지금 차 운전하면서 영상을 하는 거라 제가 전방을 주시하고 있어서 어딜 보냐 얘기가 나올 수 있을 거예요.
300m 앞에서 60km 신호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지금 시간은 새벽 4시 13분이에요. 4월 27일. 좀 전에는 스푸니라는 어플 음성을 녹음을 올렸고, 지금은 이제 유튜브 영상 올리려고 잠깐 켰습니다. 되게 위험한 거니까 짧게 할 거예요. 어젠가 이제 우연히 저걸 알게 됐어요. 주정차 위반 신고하는 제도가 되게 좀 강화가 됐어요. 그러니까 학교 앞에 주차하지 말고, 소화전 옆에 주차하지 말고, 버스 정류장에 주차하지 말고 하라고. 그거를 이제 만약에 주차한 차가 있다 하면 신문고 어플 있잖아요. 그거에다 이제 들어가서 이제 신고를 해라. 그래가지고 저도 이제 그걸 하려고 신문고 어플을 이제 깔았죠.
잠시 후 60km 신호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근데 약간 우리나라가 좀 짜증나게 해놨더라고요. 무슨 말이냐, 주차해놓은 차를 딱 사진을 찍어서 이제 신고를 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우선 차 주차되어 있는 거 위치 나오게 해서 촬영을 해야 돼요. 근데 사진을 한 번만 찍어도 그 차 가버릴까 막 조마조마하면서 찍는데 두 번을 찍으래 이게.
전방에 사고 다발 지역입니다.
응? 그러니까 한 번은 찍고 1분 있다가, 그러니까 걔가 머물러 있다는 걸, 응? 증명해야 된다는 그거 같아. 그래서 1분 간격으로 사진 두 장을 찍어서 올리래. 그리고 위치가 어딘지, 예? 내가 이제 위치 등록도 해줘야 돼. 이거는 정말 너무 날로 먹는 거 아닙니까, 솔직히? 예? 무슨 나라가 시민들이 신문고에 올리는 거를, 응?
500m 앞에서 60km 신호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사진만 찍어서 올려도, 예? 누가 설마 그 거짓말 하겠냐고. 예? 사진에, 응? 횡단보도 앞에, 응? 하고 이제 딱 찍어 올리면은 그게 딱 알 거 아니에요. 이게 지금, 응? 횡단보도 앞이다. 근데 어디 횡단보도 이제 크게 중요한가 봐. 응? 그 위치까지 이제 지도에서 찾아가지고 딱 올려야 되고 해야 된다는데 조금 신고할 건들이 많이 보였어요. 솔직히 버스 운전을 하다 보니까 저희 버스 정류장 앞에 죽치고 있는 그 택시들, 그 아줌마들, 장사치들 많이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도 어제는 날씨가 비도 오고 해서 사진 찍기도 약간 불편하고 해서 못 해봤는데, 오늘은 이제 제가 퇴근을 지금 아침반이잖아요. 아침 운행 끝나고 이제 중간중간 보이는 대로 좀 찍어보려고, 그래서 올리려고.
300m 앞에서 60km 신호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바라는 점은 그거 올리는 건 올리는 거야. 근데 포상금 같은 게 조금 있었으면 좋겠어요.
잠시 후 60km 신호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포상금. 기껏 올렸는데 걔한테 벌금만 때리고 나한테는 아무것도 안 좋으면 걔 나중에 찍다가 너 이리 와봐 뭔데 찍냐, 응? 보자 하면서 그 시비 붙을 수도 있으니까 포상금 좀 해줬으면 좋겠는데 포상금은 언급은 없는 것 같기도 하고 한번 다시 찾아보려고요. 그거는 지금 출근길에 한 3분 지금 찍었습니다. 이제 위험한 것 같으니까 그만 올릴게요.